자, 여러분들 아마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 분명히 찾으셨을 겁니다. 이상한 의미 아래쪽입니다. 자, 지금 제가 도레 도레를 불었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도레 도레가 아닌데 긴 철사 같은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물론 눈으로 보면 몰라요. 지금 저도 한참 찾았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께서 조금만 집중해서 눈여겨보시면 거기에 대한 문제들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악기에 조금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악기를 보다가 아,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좀 돈을 좀 굳힐 수 있는 좀 방법이 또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우리 조금 짧게 그리고 팩트만 포인트만 제가 여러분께 빨리 말씀드리고 제가 곧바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저희 우리 회원님의 악기입니다. 셀마 마크 식스 악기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악기가 나이가 거의 저 정도 나이 되겠죠. 굉장히 나이가 많은 또 우리 악기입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 정말 힘들게 힘들게 구입을 하신 악기인데, 자, 아무래도 이제 악기가 오래된 악기이다 보니까 어, 악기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노후된 악기이다 보니까 악기를 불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오죠. 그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얘도 이제 어, 노쇠화가 또 진행이 되고 이제 악기에서 크게 뭐 큰 문제라기보다 뭐 크고 작은 문제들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는 악기입니다. 물론 새 악기들도 마찬가지이시고요. 자, 우선은 제가 여러분들께 뭐 악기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상한 점 한번 찾아보세요. 자, 지금은 제가 밑에 도부터 위에 도까지 한번 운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 분명히 찾으셨을 겁니다. 좀 귀가 예민하신 분들은 금방 어? 이거는 무슨 의미 문제일 것 같아 라고 아실 것 같아요. 어, 밑에 도부터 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상한 의미 아래쪽입니다. 자, 지금 제가 도레 도레를 불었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도레 도레가 아닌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자, 그 부분의 문제는 자, 이겁니다. 화면에 보시면 긴 나사 하나가 이렇게 빠져 있죠. 긴 철사 같은 거. 자, 이게 문제였습니다. 자, 우리 지금 회원님께서 오늘 악기가 이상한 것 같다, 아무리 봐도 이상한 것 같다 라고 했는데 제가 딱 보니까 이 긴 나사 같은 긴 철사 같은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부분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물론 눈으로 보면 몰라요. 지금 저도 한참 찾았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께서 조금만 집중해서 눈여겨보시면 거기에 대한 문제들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잠깐만 있다가 제가 이거 원상복구 시켜놓고 여러분들 악기 문제가 어떻게 해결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아까 우리 회원님의 악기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봐드렸고요. 그리고 일단 스프링이 두 개가 빠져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철사 같은, 자, 일단 우리가 보통 악기를 물론 잘 모르시는 분들이 유튜브도 보시고, 자, 뭐 필요한 정보들을 얻어가시고 이제 하시겠지만, 자, 우리가 악기를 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악기를 조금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것도 중요하세요. 그리고 내가 특정하게 악기가 쿵 하고 넘어지지 않는 한은 악기가 뭔가가 크게 고장이 나거나 그럴 일은 없거든요. 자, 우리 회원님께도 제가 한 번 더 재차 확인을 해보니까 그런 거는 아니었는데, 어, 오늘부터 조금 뭔가가 이상하다 하고 저한테 이제 악기를 한번 봐달라 해서 제가 이렇게 봐드렸는데, 자, 일단은 그 부분도 문제였지만 여러분들 여기에 보시면 여기 우리 어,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쪼는 작은 나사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자, 이 부분도 아까 이만큼 풀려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도 또 문제가 또 발생이 되었던 부분을 제가 확인했고요. 그리고 저도, 저도 뭐 원래 연주자이기 때문에 제가 악기를 고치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 하지만 대략적으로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악기사에 또 방문하고 저도 악기도 고쳐보고 이런저런 이제 문제들을 이제 어느 정도는 저도 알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한번 쪼아 보니까 이제 금방 또 해결이 해졌었습니다. 자, 물론 많은 분들께서 이제 그 부분 때문에 또 아까운 시간 내서 또 악기사 방문해야 되고, 요즘 일단 기름값도 많이 비싼데 또 악기사 왔다 갔다 하고, 그 부분도 이제 우리가 충분히 고려할 때 내가 요런 부분들도 조금만 눈여겨 보신다면, 물론 떨어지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자, 떨어뜨리면 그건 백 퍼센트 악기사 가셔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당장 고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하지만 내가 어, 기본적으로 오늘 갑자기 악기가 문제가 있다, 뭔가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어딘가에 내가 악기를 닦다가 이제 뭔가 수건이 딱 걸리면서 그런 나사들이 팅 하고 한번 튀어져 나갔던 부분들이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저희 온라인 수업 함께 하고 있으신 분들, 자, 일단 지금 현재 과제 제출 기간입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과제 한 분도 빠짐없이 과제 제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